지금. <laughs>
자, 그러면서 노스포 3햇 가져갔죠.
예.
떨마? 저거를?
잡을 것 같은데?
근데 저거 SCV가 7시 쪽 들렸다 올 거잖아요.
오.
그러면은 나올 때 드론이, 예, 드론이 이거 잡으러 갈 것 같아요.
나올 때 검문할 거 아니야. 예.
자, 그러면서 이재호 선수는 팩토리 올라갔고요.
저거 잡는 맛이죠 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참 이게 말이 되나?
임홍규.
아니, 저그 스타팅 포인트는 어딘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이거 노려보는 거 봐. 너 어디 가?
에?
나 이거 나무 끼고 나 잡아봐라.
아니야. 야, 재호야, 끝까지, 야, 끝까지 컨트롤해.
<laughs> 사랑 싸움. <laughs> 이건 연인들이나 애인들이나 하는 거야.
아니, 끝까지 컨해.
안 갈 거 아니야 너 드론.
이거 잡히지 마라.
너 대기할 거잖아 너 지금. 여러분 누구 응원하세요? SCV 응원? 드론 응원?
아, 저 가는 척하고 또 서 있다 저거.
저기 서 있다.
아,
<laughs> 야, 진짜.
끝까지 컨해, 끝까지 컨.
아 그냥 죽고 말겠다.
아이고, 참나 이 새끼.
<laughs> 히드런 인정. 히드런 승.
아, 네.
<laughs> 예.
저거요. 장윤철도 저래요.
그러니까
장윤철이요. 제 입구에서부터 짤쳐요.
<laughs> 입구부터
그래서 토스 본진까지 못 가요.
프라군 <laughs> 히드론.
예, 장윤철. 저거는 <laughs> 임홍규가 이러네.
왕년에 나 때는 말이야 SCV.
아니, 저거 열 받거든요. 아니, 저거가 two hatchery인지 3hatchery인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니.
열 받지. 봐야 될 거 아니야 그거. 예.
예?
50원인데. 그리고 옛날 왕년에는 진짜 잘 나갔잖아 SCV.
그렇죠.
SCV는 일꾼이 아니라 싸움꾼이다 막 이런 얘기 나올 정도로 왕년에 진짜 날렸지.
예.
근데 요즘은 <laughs> 완전히 체면이 구겨가지고.
근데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선수분들의 이런 디테일한 마이크로 컨트롤이 정말 올라왔다는 게 느껴지고.
그렇죠. 이제는 SCV가 드론이나 probe를 피하는 세상이 된 거죠.
네, 와, 임홍규 진짜 영리하네요. 지금 드론 일부러 빼놓은 겁니다. vulture 타이밍 전에 계산해서.
예. 자자자자자 sunken
야, 이거 들어왔어요?
살았어. Vulture.
일단 와, 드론이, 야,
자, 그 드론까지. 자. 아, 뭐야 드론. 와, 오늘 요즘 드론들 히드라네 진짜.
no die.
예. 노다이네 진짜. 오토바이 썼는데.
그리고 임홍규 선수가 정말 영리한 게 정석 타이밍, vulture 타이밍을 계산했습니다. 그러니까 4분, 예, 4분대에 드론을 미리 빼놔서 원래 같으면은 vulture가 앞에 서 있고 멀티를 하러 드론이 못 나가고 본진에다가 two hatchery가 많으니까 요새 two hatchery 기준으로 본진에 3hat을 피잖아요.
예, 올 거 알고 지금 드론 나갔어요 드론이. 예. 그치.
근데 이거는 노스포 3hat인데 4hat을 필 수 있는 드론을 빼놨어요.
저 친구 7시 미리
이것도 연습이 충분히 지금 돼 있는 거고.
타이밍 다 재서.
그렇죠. 전 이런 게 참 보기가 좋더라고요.
그렇죠.
요런 연구가.
그러니까 선수들이 그냥 건성건성하는 게 아니에요.
예.
연구 많이 하고 노력하고 준비해 오고.
그리고 지금 보세요. 심시티 보세요. sunken, creep, creep, sunken, den, hatchery.
맞아요.
심시티 보세요. 저거 원래 서플 서플 barrack이에요. 서플 서플 barrack인데 spire hidden <laughs> hatchery로 vulture 생각이 못하게 심시티에서 막혀 있고요.
그렇지. 예, 테란 입장은 연구. 예. 링블룸.
네, 7시 쪽 드론은 hatchery 그냥 강제로 필 겁니다.
예.
아, 정말 이번 시즌 ASL도 기대됩니다. 선수들 이런 경기력으로 또 얼마나 멋진 경기를 펼칠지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자, 그러면서 3팩토리 골리앗 양산 체제에 돌입하고 있는 이재호인데 지금 문제는 no spawning 3회 시작이었단 말이죠.
네.
그리고 wraith가 안 나오잖아요.
네.
wraith가 안 오잖아요. 이러면 예상을 합니다. 어느 정도는.
물량 또 임홍규 선수 양산 체제
네. 어느 정도는 예상이 돼요. 이게 wraith가 이제 오지 않고 오버 사냥이 없기 때문에 네, mechanic이구나.
왜 이렇게 조용해? 그죠?
어렴풋이 예상을 할 수 있고요.
네.
혹은 뭐 발키리라든지.
예. 자, 두 선수의 이렇게 심리전도 정말 치열하게 밑에 깔리고 있습니다. 일단 히드라 나오고 있고 overlord 쫓아다니고 있는 bionic 병력.
7시는 확인은 했어요.
예, vulture가 언제 나갔대 이러면서
육안으로. 네. 자, 그러면서 저글링인가요? 센터 쪽 저글링으로 발업된 저글링 압박.
생각보다 좀 많이 뽑았어요.
네, 쭉 올라오고 있고요. 이재호 선수 지금 engineering bay가 없죠. 보시면 engineering bay 없이 no turret으로 그냥 only 골리앗 개체수만으로 움직이는 turret이잖아요.
네, 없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 one 서플을 깼네요.
서플 깨집니다. 뻥!
야, 이런 대처, 이런 것도 오, 참.
저글링 한 마리도 안 죽었죠?
네, 하나 죽었죠, 하나.
하나 죽었어요?
참 좋아요. 그리고 골리앗 체제인 걸 확실히 확인을 했고요.
예, mutalisk 나오긴 했습니다만.
야, 이것도 참 흔히 나올 수 없는 장면인데 이게 방심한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재호 선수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정면에 시야가 없었기 때문에.
예.
네.
자, 우리 저글링은 vulture 잡으러 갔고, 예, 1kill 기록하고 있는 vulture의 모습이 보이겠습니다.
드론 하나 그래도.
그리고 공간 활용해서 SCV 솎아주고 있는 임홍규 선수 일단 이 뽑아놓은 거.
오, no die로 한 4kill 정도 해낸 모습 임홍규.
네, no die. 계속해서 임홍규 선수가 좀 득점을 하는 것 같은데요?
네. 미세하게라도 0.1점, 0.5점 막 이런 식으로라도 1점은 아니어도 확실하게 조금씩 조금씩 득점을 하고 있고 골리앗 나옵니다.
예. 예. 프로들 사이에서는 그게 모여가지고 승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특히나 이런 선수들 경기에서는.
이렇게 또
자, 네, 골리앗 나오는 척 한번 했는데 그 틈을 또 노려서 임홍규가.
이제 좌회전에서 나오겠죠?
그럼요.
아, 밑으로 나옵니다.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아래쪽으로 뺄 수도 있고요. 위쪽으로.
좌회전에서 나오네요.
근데 이거는 좀 자, 하나, 둘.
저 얻어맞았어요. 이걸 사네.
오, 근데 HP가 좀 많이 빠졌고요.
이걸 사네. 많이 빠졌죠.
자, 그리고 임홍규 선수가 지금 이후 tech tree가 좀 중요한데
예.
hatchery에서 hydra를 갈지. 아, 자, 이거는 sunken colony queen이거든요.
Queen's Nest 벌써 8분. Sunken Colony Queen이요?
예. 네. 이거는 sunken queen 혹은 lurker queen, lurker hive 뭐 요런 체제를 갈 것 같아요 지금.
와, 예.
지금 7시 보시면은 지금 two sunken 지금 지어져 있어요.
아, 심시티 준비. 예.
지금 이거 임홍규 선수 버티면서 언덕 sunken, 언덕 뮤탈, 언덕 저글링으로 버티면서 하이브 찍고 그리고 이어져 있는 7시에 앞마당이라고 하죠. 뒷마당이라고 하죠. 저 멀티까지 편안하게 먹어주겠다라는 거고요. 자, 여기는 심시티 때문에 못 들어가요.
우와. <clears throat> 또 한번 임진묵에 놀랍니다. 아, 그런 거군요.
자, 여기 근데 이게 문제인 게 여기서 지금 골리앗을 조금 대주면서 vulture가 만약에 무시하고 올라갔을 경우에 그 경우가 조금 까다롭고 근데 뮤탈 오죠.
예. 들어가 버린다면.
이거 저 vulture 때문에 지금 싸우는 거예요. vulture 때문에.
예.
아, 근데 골리앗이 길 막았어요 방금.
vulture가 예, 일단은 원벌 드론이 왜 이러죠, 오늘?
아, 오늘 드론이 싸움꾼인데요.
그러니까요.
자, 이게 지금 예, 임홍규 선수의 의도대로 좀 흘러가고 있죠.
예.
이러면서 지금 하이브, 임홍규 하이브 가고 있나요? 하이브?
가고 있겠죠? 아까 퀸 이미 올라갔으니까. 아, 아니네.
이거 그러면 퀸이죠. 예, 퀸이라는 거죠.
예.
근데 여러분들 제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그 댓글 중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예.
제가 얘기하다가 임홍규, 이재호, 김택용 막 이러잖아요.
예.
이게 가끔씩 나와요. 근데 그게 많이 불편하신지, 예, 제가 가끔 나와가지고 선수 선수 계속 붙이려고 노력은 하는데 빠르게 말하다 보면 이게 좀 나오더라고요.
선수 안 붙이고? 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일반 뭐 공중방송에 공중파 방송에서도 많이 합니다. 예, 그럴 수 있어요. 예.
예.
와, 이거 계속 득점을 조금씩 조금씩 하는데요.
알겠습니다.
임홍규 선수의 움직임이 아주 좋아.
네.
물론 어이구야.
자, 그러면서 지금 7시 쪽에 임홍규 선수가 지금 <clears throat> 라인 지금 보시면은 입구 쪽 한번 볼게요.
예.
와, sunken colony.
참 심시티 없어요.
이건 나가겠다는 생각이 1도 없습니다. 그냥 mutalisk만 활용하고 나머지 자원은 인프라로.
그냥 지금 깜깜한 게 이재호 선수죠?
네. 이재호 선수가 좀 답답하죠. 자, mutalisk를 많이 줄였어요. 자, mutalisk 위주로 지금 생산 중. 그리고 하이브가 지금 안 가지고 있나요?
오, 왜 안 가죠?
이거는 그러면 퀸밖에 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는데,
예. 아직 퀸의 존재는 보이지 않고 있긴 합니다만.
네, 서로 조금 특이하게 지금 경기가 양상이 좀 흘러가고 있고요.
예.
근데 이대로 흘러가게 되면 저그는 4가스까지 거의 공짜기 때문에 비교적 편하죠.
예.
그래서 이재호 선수가 12시에다 command를 대놓고 지은 거예요.
네, 거기에도 빨간 점이 있긴 하고요.
가스 멀티. 네.
그리고 메카닉의 업그레이드가 맞춰졌습니다. 아, 가만히 못 참겠다 진짜. 아, 더럽게 괴롭히네.
아,
이래서 dropship이 날아가는데, 자,
야, 임홍규 선수가 지금 종족 최강전에서 거의 다승 1, 2위 다투고 있는데 이유가 있네요.
예,
자, 그래서 dropship.
그러니까 오, mutalisk.
자, 그러면서 12시까지 확인하고 야, command까지 이거 취소시키면 난리 나죠.
예, 그 dropship 가는 거를 놓치지 않은 것 같은데 그쪽으로 지금 scourge하고
mutalisk 가고 있나요?
예, 가요.
야, 이거 만약에
사진데요?
자, 임홍규 선수는 지금 럴커도 생략, 그리고 lurker hydra도 생략, 히드라 속옷 뭐 다 생략. 이거 막을 수 있죠. 야!
어허,
자, 최대한 피해줘야 돼요. 이재호 지금 7시 쪽에. 와, 근데 sunken이 7.
아, sunken 있고 mutal 있고 무서운 히드라가 있어가지고 뭐 그럼 여기 털어주고 있는 임홍규 선수.
와.
아니 도대체 가만히 놔두질 않네.
아니 임홍규 선수가 이런 식의 mechanic 상대로 어떻게 하면 상대가 까다로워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laughs> 이재호를 상대로 이재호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네. 정확하게 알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퀸, 임홍규 선수 스타일상 퀸 넣을 것 같아요. 저는.
또 이걸 살리고.
네, 지금 보시면은 mutalisk 방업 찍어져 있죠. 방업 찍어져 있고 방 2업이 아마 찍혀 있을 거고.
여왕님 나오셨습니까?
네, 이제는 퀸을 찍고 히드라를 천천히 찍을 것 같아요. 퀸을 찍고. 이거 임홍규 선수가 분위기 지금 너무 좋거든요.
너무 좋죠.
예. 그래도 득점합니다, 이재호.
예. 점.
자, 12시 다시 견제 가면서 또 여기도 앞마당도 털고요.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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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
12시. 와, 나눠서.
그러니까 이재호가 이렇게 일방적으로 맞는 건 처음 본다. 저도 이번 시즌에 이렇게 일방적으로 두드려 맞는 건 처음 보는.
임홍규 선수가 이런 식의 수비형 저그 정말 최적화된 선수긴 하거든요.
command center 깨졌습니다.
예. 야, 이러면 이재호 선수 입장에서는 너무 답답해지죠. 그래서 dropship! 자, 이런 거에서 최대한 이득을 봐줘야 되는데, 아, 이 좁은 데서 예, 길막 해주고 그래도 최대한.
뭐야? 근데 mutalisk 히드라 안 통해. 최대한
그래도 이재호 선수도 다행인 거는 mutalisk가 계속 나오는구나 라는 정보까지는 일단 입수했습니다. 예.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은 vessel 찍어줘야죠. 그리고 업그레이드 투자 잘 해줘야 되고요. 근데 문제는 vessel 많이 나와 있어요. 문제는 임홍규 선수의 이러고서 퀸 히드라. 분명히 체제 전환을 하긴 할 거란 말이죠.
그래요. 자, 일단 다수의 mutalisk를 보유하고 있는 임홍규 선수, 공방일업이 되어 있는 mechanic 병력
자, 12시 command 다시 한번 있으면 파괴하러.
확인해보고 없습니다.
네.
그럼 본진은 날아 들어갑니다.
자, 근데 이거 이레디 두 방 따닥 걸 수 있거든요. 두 방 따닥 두 방 이레디 빠박 노렸어요.
이레디 따닥 빼고
자, 이레디 한 방 더 없나요? mana가 있을 텐데요.
한 방 더 걸립니다.
써서요.
자, 비벼집니다.
자, SCV 비벼요.
SC 비비면서
비벼요. 이레디 SCV. 저거 터져요.
곱게 안 죽는데요. 그러면서 이재호 선수 크로스 카운터 역으로
야, 그러면서 이제 또 dropship. 야, 저거 좀 mechanic dropship 이런 식으로 운용하는 것도 오랜만에 보죠. 자, 일단은 예, 견제에 계속해서 성공을 해줬고 vessel이 유지가 됐고 네.
일단은 키는 아직 안 보여요.
근데 체제 전환을 뭐라도 하긴 해야죠.
예.
퀸으로라든 히드라, 그냥 생 히드라든 체제 전환을 좀 해줘야 되고 그 이재호 선수의 업그레이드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armory가 지금 돌아가고 있나요?
예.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어떻게 되죠?
공방이럽. 투하 저 위에 아무리 둘 다 2업 됐네.
돌아가고 있어요. 돌아가고 있어요. 2업.
2업 2업.
그러면 3, 2업이 찍혀 있다는 거고 일단 이재호 선수는 업그레이드에서는 확실히 앞서겠다.
그리고 임홍규 선수는 그냥 mutalisk가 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임홍규 선수는 아마 hydralisk의 공업을 미리 눌러놨을 거예요.
예.
아직 보이진 않지만 hydralisk가 보이진 않지만 업을 미리 눌러놨을 거고요.
어쨌든 그래도 이재호 선수의 12시 멀티를 계속 안 주고 있어요.
예. 계속 안 주는 것도 크죠.
그죠?
지금 이재호 선수 예, dropship으로 예, 저 빨간 박스 움직입니다.
뒷심이 있어요. 뒷심이. 오, 봐주셨어요? 빨간 박스. 날아옵니다. 날아 뮤탈. 왜 무시하고?
근데 앞마당으로 골리앗 있나요? 근데 이제 vessel이 좀 있었어가지고
예.
자, 공습 경보 내려집니다. Dropship. 일단 overlord 밑으로 지나가가지고
자, 앞마당 쪽 임홍규 선수가 못 봤나 봐요. 이제 봤어요.
박스가 처진.
예, 봤어요.
예. 히드라 있습니다. 히드라 있네요.
히드라 공업이 돼 있죠 지금. 아마 안 돼 있어요.
볼까요 한번? 아직 no. 아직 no.
이러면 이재호 선수에게도 희망이 좀 보입니다.
업 차이가 나서 아, irradi 맞았습니다.
예, 굉장히 불리하긴 해요, 확실히. 하지만 예, 역전을 못할 그 정도의 뭐 엄청난 격차, 뭐 100대 0 이건 아니라는 거죠.
자, vessel이 좀 쌓여. 예. 예.
자, 히드라!
Dropship!
아!
중간 격추, 중간 요격 쏟아지고 있는 미사일.
자, 예, mutalisk 계속해서 잡혀주고 있고요.
예.
야, 공중군 일단 방 2업까지 돼 있는 모습.
네, 그렇습니다.
임홍규 선수의 hydralisk 그 지상군 업그레이드가 조금 아쉽고요.
네, 아직까지 안 됐습니다.
하지만 임홍규 선수의 인프라가 hatchery가 워낙 많이 늘어나 있기 때문에 mutalisk 때문에 vessel과 골리앗밖에 조합을 못한 이재호 선수의 지금 약한 타이밍.
많아요. 예. 예.
뿜어져 나오는 hydralisk로 미네랄 멀티 못 먹게 좀 약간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게 임홍규 선수의 입장이고, 미네랄 멀티 견제하러 갑니다 이재호 지금.
자, 주로 골리앗이에요. 히드라들이 모이기 시작했고, 히드라 아직 no up.
네. 거의 다 골리앗이죠.
맞아요.
골리앗가 지금 속옷 vulture가 좀 내려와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정면 쪽에.
엇갈리고 있는 속옷 vulture와 골리앗.
자, 임홍규 선수 인구수는 저그가 앞서는 확실히 좋은 상황.
네. 자, 중간에 mine 치워줘 가면서 조금 갉아먹혔습니다.
오!
그리고 계속해서 멀티를 안 주겠다.
야, 진짜 까다롭다. 왜냐면 이게 지금 탱크 나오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오, vessel? Vessel.
Irradi 두 방. 그냥 command center만.
네.
아, 탱크 줄여주겠다.
Command 못 깼고요. 테란이 이러면서 3위업이 되고 12시 command가 만약에 지켜진다면, 자, 퀸을 찍지 않았던 임홍규 선수 입장에서는 자, 이거 조금 물음표가 생길 수 있는 예, 그런 느낌이 있어요.
Lair 안 가고 있고.
지금 임홍규 선수는 이번 경기 잡아내려면 고음을 좀 드러나야 돼요.
예.
멀티로든 6시 멀티 빨리 피고, 예, 테란이 지금 나오기가 좀 벅찬 상황이잖아요.
예.
멀티로든 아니면 퀸로든 아니면 몰아치는 유닛으로든 조금 약간 뭔가 이득을 좀 가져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네. 자, 일단 이재호 선수도 복구를 좀 했어요. 2, 2업 됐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잠시 후면 3, 2업이 된다는 얘기.
3위업 때문에 무섭거든요.
이제 0, 1업. 네. 자, 어떻게 될 것인지.
물량은 정말 많습니다.
예.
임홍규 선수.
149 대 133. 다시 12시 확인하면서 확장을 주지 말자.
그쵸.
퀸 등장.
예, 시청자분들이 예, 얘기를 해주시네요.
쿤현님 고맙습니다. 예.
뮤드라가 언메카 상대로 한계가 있음. 정확하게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퀸 예, 찍어냈고요.
퀸. 자, 퀸 등장합니다. 이야기는 이렇게 흘러갑니다.
자, 그 타이밍에 이재호 선수가 한번 약간 엇박자로 인구수는 좀 달리지만 저 인구수가 왜 딸리냐면 SCV 피해가 그만큼 오랫동안 유지가 됐기 때문에 SCV 숫자가 없는 거지 예, 유닛 자체는 그렇게 밀리지는 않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예. 아, 예, 예. 고통받았죠.
왜냐면 임홍규 선수는 드론이 많기도 하고 저 인구수에서 대부분이
예. 오우, 이게 여왕들 모임이네요.
이게 지금 mana가 차게 돼버리면 예, 좀 어지러워지죠.
예.
12시.
계속 12시 확인하면서 broodling 잔치 벌어질 수 있어요.
예. 잘 막았고요.
예.
이재호 선수는 예측을 해야 됩니다. 임홍규 선수가 퀸을 모을 거라는 거를 육안으로 확인을 하지 않아도 예상을 해야 돼요.
예. 가능하겠죠. 좀 징그럽다.
네.
이렇게 많이 이렇게 모이는 거 좀.
그리고 저런 퀸의 EMP 같은 거 한번 예 꽂아주면 최종전 갈 수 있거든요.
<laughs> 그치. 자세. 자, 퀸 움직이기 시작했고 여기서 한번 승강이
자, 예, 업그레이드 차이가 확실히 나다 보니까 지금 테란 325 아닌가요?
맞아요.
그럼 몇 단계 차이입니까? 지상군 기준으로 4단계 차이예요.
그렇죠?
이 업그레이드가 4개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확실히 지금은 테란이 화력이 좋다고 볼 수 있죠.
그럼 확실하게 잡아먹었을 때 있을 때 퀸이.
그럼요. 자, 퀸 쌓이고 있고요.
자, 누구 손이 더 빠른가?
예, mana가 차고 있고요. 시간은 저그편.
예. 일단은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는 임홍규 선수 액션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이쪽으로 움직이는 액션.
오, 예. 자, 야.
그리고 12시는 완성됐고 11시 mutalisk 그대로 있고.
자, 탱크 딱 저 히드라 뒷방 병력 말고 남겨두고, 자, 9시 쪽 멀티 치러 가나요?
예. 자, 그쪽으로 가는데 퀸은 아직까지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3시 앞쪽으로 지나가고 있는 히드라들.
이런 지형이 있죠. 이런 지형이 정말 퀸 쓰기 좋은 지형이거든요.
네.
좁잖아요. 좁게 이렇게 오면은 퀸으로 broodling 다다닥 걸고 shift로 딱 빠져버리면은 손을 쓸 수가 없는 게 테란 입장인데 저그 200.
네. 매번 경기가 20분을 넘어가네요.
네, 저그 200이에요.
아, 조기석 선수 경기 말고. <laughs> 자, 예.
네, 이재호 선수 저그 200. 야, 11승 4패 이재호를 여기까지 몰아붙인 것도 임홍규 선수가 예, 대단한 거고요.
라바 원탑 저그 아이디 값 합니다.
<clears throat> 네.
스커지도 많이 떠 있고.
물량 자체가 많아요. 그림 자체가 크고 넓습니다.
맞습니다.
임홍규 선수 이런 게임 정말 잘하잖아요.
참 운영 잘해요. 운영 잘해요. 자, 다리를 건너와야 되는 메카닉 병력들.
이거는 히드라로 안 싸워줍니다. 임홍규 선수 퀸 움직일 거예요 이제.
예, 아직까지는 퀸이 mana를 담고 있습니다.
네. 네.
아직 회담 중.
이제 마나 되거든요. 자기 히드라에 broodling B 찍어보면 마나 있는 이렇게 드래그해서 자기 히드라에 broodling 찍잖아요.
정상회담.
그럼 마나 있는 퀸만 움직여요. 그리고 그 퀸 다시 부대정 해가지고 Defensive.
오! <clears throat> Vessel을 좀 줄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저 9시에 처리. 자 이제 네.
갑니다.
저 마나 있는 히드라만 퀸만 딱 뽑아가지고 저 지금 움직이는 퀸 있죠.
예.
저거 마나 다 150 될 거거든요.
8시 앞쪽으로 움직이는 애들 한번 찍어볼까요?
네. 다 150 넘어요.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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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어휴, 역시 임진묵.
자, 요런 거 쓰기 제일 제일 좋은 딱딱.
제일 좋지. 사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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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그락.
그렇죠.
Broodling 퀸 등장.
또 김명운 선수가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parasite까지. 퀸은 최소한 두 번은 써야 본전이다 라는 말을 했는데 그거는 약간 보탠 거고.
오, parasite. 예. 예. 계속해서 parasite 써가지고 지금 거의 vessel 다 parasite 걸렸어요.
네. 저그 입장에서 맵 핵 됐죠?
예, 그렇죠. 왜냐면 같이 다녀야 되니까.
그렇죠. 약간 한 번 쓰고 퀸이 죽으면은 뭔가 좀 손해는 확실하게 느껴지는데 한 번 반 정도 쓰면은 그래도 본전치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저는.
예. 자, 오, 뭐야.
어? 야, 이거 설마 드랍인가?
드랍 설마?
와!
지금 테란의 온통 정신이 예.
아니 이 타이밍에는요 드랍 생각을 못합니다.
아, 못하죠. 어떤 정상적인 테란, 미친 테란 아니면은
네. 와, 이거 드랍인가? 이거 만약에 드랍이면은 이거 히드라 100마리 아닌가요?
본진 초토화되죠.
자, barracks에서 봤습니다. 자, 따라 올라가고 있는 이재호 선수.
이거 명장면 연출될 것 같은데요. 이야!
자, 폭탄 drop.
드랍! 그러고! 드랍이죠. 그러고 퀸 옵니다.
퀸 왔어요. 퀸 올라오면 너희는 일렬로 다 죽어.
네!
일렬로 다 죽어. 패 저기 브로들링, 브로들링.
와!
우와.
임홍규.
임홍규 명장면 연출합니까?
자, 그러면서 9시에서 히드라리스크로 또 소수윤이 또 갉아먹었고요.
예.
아, 근데 생각보다 오버는 더럽게 많았는데 이 히드라는 생각보다 이게 예, 그러니까 저도 진짜 시원하게 떨어져.
야, 많이는 안 했어요. <laughs> 나도 오바 겁나 했는데. <laughs> 와!
아!
이게 뭐죠?
자, command.
Command center 임홍규 먹었습니다.
야, 먹었어요. 나가라는 거죠, 이번 주.
이게 뭐야 진짜.
예, 이번 주 우승 저희가 하겠습니다.
와, 오늘 종최 이게 수레닭꼬치 종최 이게 뭔 맛이죠 이게?
이번 주 우승 저희가 할게요, 재호 형. 예, 요거죠.
와.
메시지죠. 자, 이재호 선수 그래도 그 와중에 그 진짜 예, 힘든 와중에 센터 멀티 먹었는데 병력이 많이 없어요.
예, 센터 센터 센터. 근데 또 갔어 퀸. 또 broodling, 또 broodling. 와, 임홍규.
그리고요 이게 퀸이 방2업인가 방 3업인가요? 방 2업까지? 방 2업이 돼 있어서 터렛에 잘 죽지도 않아요.
그래서 퀸은 여러 번 써야 된다. 김명운이 임홍규 지금 보고 있을 거예요.
예.
퀸 좀 쓸 줄 아네.
야, 이거 임홍규 선수의 성격이면 저거 쓰거든요. 내려서 뽑거든요.
Infested 테란 command 먹을 드실 줄 아네 라고 김명운 선수가 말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저거 씁니다. 그렇죠.
와, 이거 11kill을 기록한 이재호 선수를 상대로 이렇게 Command 또 먹어요 혹시?
12시 다시 한번. 이번엔 근데 퀸이 없어요.
Repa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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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퀸 퀸.
Repair. 누가 이기나 해보자. 야, 이거는 근데 임홍규 선수의 좀 고집이다. 예, 이거는 고집이었다.
<laughs> Command가 두 번 먹히면 진짜 굴욕이지 굴욕.
예, 이거는 살짝 고집이었어요, 솔직히.
자, <laughs> 이 command가
<laughs> 자, overlord 다시 한번. 근데 이게 테란이 자원줄이 있잖아요.
예
이게 지금 센터까지 네, 일단은 돌아가고 있고 세 군데란 말이에요.
있어요. 12시 있고 센터 있고.
그리고 이 업그레이드가 full up이고 임홍규 선수가 그러니까 놀다가는 질 수 있어요.
뭐 변수? 예.
충분히.
놀다가
예, 그리고 지금 뭐죠? 본진 뭐죠? 저 뒷마당 테란 뒷마당 뭐 움직이는데요? 저 뭐야 저? 아, 퀸. 예.
예. 조용한 퀸.
자, 임홍규 선수 인구수 170, 180 카운트 그리고 몰아칩니다.
예.
이재호 선수는 최대한 퀸 재활용 못하게 이레디 무조건 퀸을 걸어줘야 되고요.
걸어줘야죠. 걸어줘야죠. Vessel이 좀 있거든요.
네네, 센터에서 지금 퀸 옵니다.
자, 퀸 몰려옵니다. 여왕들께서 여왕 행차! 테란의 일단 탱크들을 일단 EMP가
자, 이레디라도 최소한 걸어주면서 재활용은 못하게 해줘야 되고, 자, 이게 무서운 게 아니에요.
예.
이 다음 히드라 몰아치는 게 무서운 거거든요.
예, 이레디.
그리고 얘 command center 안 내렸나요? 그 아까 먹은 거 infested 예, 본진 미네랄 멀티 쪽에 있었거든요.
아까 먹은 거? 혹시 Infested 테란 나옵니까? 여기 있네, 여기.
아직은 안 찍고 있네요. 정신 없어요 지금 임홍규도.
탱크 잘 잡아먹는 broodling.
네, 버티고 버티고 버티는 게 지금 이재호가 할 수 있는 최선이고, 네, 그러면서 울트라리스크까지.
그거 잘해요 또 이재호는. 예. 자, 인구수는 182대 110. 테란은 3위업. 목 아파.
야, 그래도 히드라리스크 02업 반이업까지.
예. 예. 오늘도 목이 아파.
아, GG 나오네요.
GG!
야, 진짜 저그스럽게.
와, 임홍규 선수의 쇼, 화려한 쇼를 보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경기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 예.
command center를 먹힌 이재호, 더군다나 북쪽의 이재호.
자, 이렇게 돼서 지금 저그가 2포인트, 오늘 3포인트죠.
2포인트. 그러면 이제 6점.
아, 2포인트 땄죠. 저그가 2등.
예.
야, 예.
테란이 2등이어서 9점.
아, 오늘 근데 진짜 어지러운 경기들이 너무 많았어요. 이 좋은 표현으로.
저 목이 제가. 예.
예. 경기가 정말로 스펙타클했고 임홍규가 와, 진짜 이 선수가 기량이 진짜 많이 올라왔다는 게 느껴지는 게 맵에 대한 최적화된 플레이를 정말 그거를 구현을 잘해낸다는 게 이재호 선수잖아요.
예. 예. 예.
종족 최강전에서 거의 최강 보스인 이재호 선수 상대였잖아요.
예, 예.
보여줬다는 게 정말 대단하고 이재호 선수는 아쉽지만 네, 테란팀의 우승을 찍지는 못했습니다.
11승 5패를 안겨주고 있는 임홍규 선수. 상대 전적이 16대 8로 임홍규 선수가 뒤지고 있는데도 그렇습니다. 자, 경기 결과 그리고 조일장 선수가 3kill 해준 거에 대해서 됐지? 딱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 임홍규 선수 <laughs> 결과 정리해드립니다.
야, 오늘 저그 라인업은요.
와.
그렇죠.
그 다음 한 자리는 김윤중 선수 1포인트에 나머진 다 랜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송병구, 윤수철, 변현제 둘 다 셋 다 0포인트.
예, 김택용 선수 앞에 줄 서면 되겠고요.
예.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페넌트레이스 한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그 챌린지 종족 최강전이 이번 주는 조금 이제 요일을 옮기죠. 예.
맞아요. 그 ASL 때문에 ASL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진행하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저희 종족 챌린지는 토요일 일요일 끝나고 월요일로 예, 옮겼고요.
그렇죠.
이번 주 멤버는 예, 그 캐스터 뮤즈가 지금 섭외를 하고 있는데 또 네.
예. 보니까 뭐 저기 신상문도 나오고 뭐 갈 길 먼 사람들 좀 많이 거기서 좀 이렇게 기웃기웃 거리고 있더라고요.
네네네네.
빨리빨리 또 포인트 쌓아가지고 올라오기 바라고. 그리고 그렇죠.
아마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
예.
예.
중요한 게요. 여기서 올라오는 자력으로 올라오면은 다음 주 마지막 페넌트레이스의 한 자리를 가져갈 수 있어요.
마지막.
그러니까 다들 지금 챌린지 인기 많아요. <laughs>
그리고 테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해서 만약에요. 신상문이 만약에 그렇게 올라왔어요.
올라오면
그래서 1kill을 해요. 그럼 진출이에요.
<laughs> 거기도 헬파티구나.
1kill만 하면. 왜냐면 유영진이 1승 4패, 예, 김지성 1승 3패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올라와서 1승만 하면 진출이에요.
맞아, 맞아. 맞네. 신상문. 그러니까 끝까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순회 닭꼬치 정말 마지막 꼬치 먹을 때까지 끝까지 맛을 알 수 없는 것처럼. 자, 그리고 이제 레이디스 종족 최강전 진짜 요즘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레이디스 종족 최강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두통에는 개보린, 그리고 우울함에는 석하보린. 내일 서덴지, <laughs> 서지수 카덴지 보라, 그리고 달인이 나오게 되고 박재혁 감독은 또 누나 나주거를 하게 되는 상황.
<laughs> 또 해야 돼요 그거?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내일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께서 아마 재미있게 경기를 지켜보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정말 오랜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리고요.
네.
오늘 수제만 고집하는 대한민국 1등 닭꼬치 수내 닭꼬치 KCM 종족최강전 2020 세 번째 시즌 7주차 임홍규 선수의 활약에 힘입어서 저그가 최종 생존을 거뒀다는 소식을 여러분께 정리해드리면서 오늘 중계방송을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예 뭐요?
아니 너무 빨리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빨리 퇴근하라 <laughs> 힘드신가 본데.
나도 힘들어. 목 아파.
아 그래요?
오랜만에 목 아프다.
오늘 정말 재밌게 잘했습니다.
예, 소통 도우미 악고백 그리고 퀸프라임 스카이윈드 리제님 그리고 게임 연출의 오늘 극한 직업 최덕규 도움 말씀에 임진목 해설위원 진행 캐스터 김철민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